아우씨, 아저씨 stop! Oh my God, 똥냄새 싫어해요? 내 시트 이태리 가죽이라고요.
아이고 선생님 예, 똥내가 좀이라도 이거를 뿌려야 농사가 안 되겠습니까?
알바예요. 나 브이로그 다 찍을 때까지 엔진 끄고 대기하세요. 먼지 날리니까.
이장님요, 내 죽겠니도 서울서 온 놈이 똥내 난다 하면서 차를 똑하니 막아놓고 안 비킨다 아닙니까?
뭐라? 똥내! 농사 지는 데 와갖고 똥내 난다 그런 놈이 어딨나?
차 건드리 맘모이 사목이라 카지나 뭐라 카지나 내 소다 팔아도 안 됩니다. 우야꾸예.
나 좀 답답해 뒤죽겠네. 그래가 니는 아바 있었나?
선생님 예, 이장님이 그림지게 끌고 오는데 뚜껑이라도 좀 파주소. 다 튑니다.
싫거든요. 지금 골든 아워라서 자연광 받아야 된다고요. 촌놈 대리 예술을 알아?
뭐라? 자연광? 지랄하고 자빠졌네. 마, 니 좌는 자연산 거름도 한 받아 먹어봐라.
왔다마, 이장님 샷다 내리뿐이 걸음으로 갔다가 오픈카 안으로 냈다 뻗은 거 아닙니까? 뚜껑을 열어놔서 시트고 핸들이고 아직 똥물로 코팅이 돼붙다. 꼴 좋다마.
으, 내 차! 똥물! 질질 자지 마라. 니가 자연광 받는다고 뚜껑 열어놨다 이가.
어이 선생님, 유기농 좋아하디만 똥팩 제대로 했네. 냄새 죽이네. <laughs>
하하하하하. 마, 냄새 좋다. 그래서 푹 사가 마위소.